지루한 일상 속에서 우연히 들어간 등산 모임에서 두 명의 아줌마와 얽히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엔 그저 산을 오르며 함께 대화하는 정도였지만 막걸리를 마시기 시작하면서부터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니 모텔이었고 옆에는 아줌마 두 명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 만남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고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저는 아침에 출근해서 야근까지 하고 주말에는 방 안에 누워 휴대폰만 들여다보다가 하루가 끝나곤 했습니다. 같이 술 한잔 할 친구들도 점점 바빠져 연락하기 어려웠고 저는 혼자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때 문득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몸도 좀 움직여야겠다 싶었습니다. 여러 가지를 찾아보다가 인터넷에서 등산 모임 공지를 보게 됐습니다. 등산이라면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았지만 막상 혼자 나가려니 어색하고 겁도 났습니다. 그래서 얼마 없는 친구 한 명을 꼬드겼습니다. 친구도 처음엔 귀찮다고 했지만 끊임없이 얘기하니 결국 승낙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첫 등산 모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낯선 사람들과의 만남이 어색했지만 동시에 설레는 기분도 있었습니다. 그날 모인 인원은 남자 여섯에 여자가 두 명이었는데 둘 다 아줌마였습니다. 저희는 약간 실망했지만 이왕 왔으니 운동하고 가자는 마음으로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등산을 시작하고 얼마 후 두 아줌마가 우리 바로 뒤에 붙었습니다. 우리가 처음 나와서 그런지 어디 사냐, 무슨 일 하냐, 처음 치고는 산 잘 탄다 등등 계속해서 말을 걸어왔습니다. 처음엔 대답만 간단히 했지만 계속 웃으면서 따라붙는 기세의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한 아줌마는 제 가방을 가볍게 잡으며 발을 맞추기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상하게 그 행동이 싫지 않았습니다. 아줌마였지만 살짝 화장한 얼굴과 옷 사이로 조금씩 드러나는 몸매가 시선을 끌었습니다. 왜 이렇게 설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오르다 보니 정상을 찍을 즈음엔 꽤 친해져 있었습니다. 정상에서 인증샷을 찍고 내려온 뒤 모임 사람들은 근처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막걸리와 파전이 기본 세트처럼 차려졌고 다들 자리에 앉아 술잔을 돌렸습니다. 아줌마 두 명은 자연스럽게 제 옆과 친구 옆에 앉았습니다. 다른 아저씨들이 젊은 사람들만 좋냐며 큰 소리로 농담을 했지만 그 말이 분위기를 더 재미있게 만들었습니다. 등산 후 마시는 막걸리는 상상 이상으로 맛있었습니다. 땀에 젖은 몸이 풀리며 술이 술술 들어갔습니다. 옆에 앉은 아줌마는 제 잔이 비면 바로 채워줬습니다. 그럴 때마다 은근히 제 팔뚝과 허벅지를 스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이상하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취기가 오르면서 기분이 약간 설레면서 묘해졌습니다. 술은 계속 들어갔고 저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날 무렵 제 옆에 있던 아줌마가 휴대폰을 내밀며 번호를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별 생각 없이 번호를 찍었고 친구도 옆에서 똑같이 번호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집에 돌아와 씻고 침대에 누웠는데 아줌마에게 연락이 와 있었습니다.
그날은 정말 너무 피곤해서 답장은 하지 않고 잠이 들었지만 머릿속에는 계속 아줌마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러고 며칠 후 친구가 다시 한번 모임에 가보자고 했습니다. 저도 내심 기대가 있었기에 바로 동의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모임에도 역시 아줌마 두 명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저번보다 더 몸에 딱 붙는 등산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몸매가 고스란히 드러나 보였고 화장까지 곱게 하고 있었기에 아줌마 같지 않았습니다. 아줌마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였습니다. 산을 오르는 내내 저희는 대화를 이어나갔고 웃음소리와 함께 올라가는 길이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등산이 끝난 뒤 또다시 막걸리 자리가 이어졌습니다. 그날도 역시 막걸리는 꿀맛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술잔이 더 빨리 채워졌습니다. 옆에 앉은 아줌마는 연신 제 잔을 들이밀며 마시라고 했습니다. 젊으니까 괜찮다며 웃는 얼굴이 저를 일부러 먹이는 듯했습니다. 저는 취기가 올라 말이 느려졌고 어느 순간부터 기억이 희미해졌습니다. 웃음과 술잔 그리고 어깨에 닿던 체온만 어렴풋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떴을 때는 낯선 침대 위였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모텔이었고 양옆에는 아줌마 두 명이 함께 누워 있었습니다. 순간 숨이 막히는 듯 놀랐습니다. 아줌마에게 친구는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 걔는 취해서 먼저 집으로 갔고 저는 정신을 못 차려서 우리가 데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머릿속이 복잡했지만 이미 일은 벌어진 뒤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한 명이었는지 두 명이었는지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영문도 모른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다음 모임에는 친구 없이 혼자 나갔습니다. 등산을 마치고 다 같이 하산했는데 아줌마 둘은 대놓고 제 옆에 붙어 걸었습니다. 다른 회원들은 역시나 막걸리를 마시러 가는데 아줌마 둘은 우리끼리 따로 이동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그때 확실하게 눈치를 챘습니다. 저희는 근처에 있는 술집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막걸리가 아니라 맥주와 소주를 섞어가며 마셨습니다. 술잔을 부딪힐 때마다 두 아줌마와 눈빛을 교환했고 웃음소리와 함께 분위기는 점점 흐트러졌습니다. 아줌마 한 명은 제 옆에서 끊임없이 술을 따랐고 다른 한 명은 안주를 집어 제 접시에 올려주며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낀 채로 앉아있으니 숨이 막히는 듯 긴장이 되면서도 기분은 좋았습니다. 그날 술집에서의 시간은 길지 않았습니다. 이미 서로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술잔이 바닥나자마자 우리는 자리를 마무리했고 그때부터는 저만을 위한 날이 이어졌습니다. 그날은 말 그대로 신세계였습니다. 그 이후로도 두 아줌마와의 만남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친구는 흥미가 떨어져 그만뒀지만 저는 이 모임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등산 모임에 나가는 날이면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듯 웃고 떠들지만 막상 모임이 끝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우리 셋만 따로 움직이곤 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의 답답함과 집에서의 무료함을 아줌마들과의 만남으로 풀고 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자 여전히 혼자 사는 남자지만 그 둘과 함께하는 순간만큼은 전혀 다른 세계를 경험하는 기분입니다. 이 관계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제 체력이 허락하는 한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